네, 이번에 만들어 볼 것은 바로 미드입니다. 자, 일단 미드를 만들기 위해서는 꿀, 그리고 물, 그리고 이스트 이렇게가 필요합니다. 먼저 설명을 좀 하자면 미드는 꿀로 만드는 음료이고, 이제 이것의 기원은 신혼부부에게 주는 음료라고 해서 허니문이라는 유래가 있을 정도로 신혼부부에게 좋다고 하는 미드라는 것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저희 집에서 있었던 꿀 칠백오십 밀리리터, 그 다음 밑에는 오백 밀리리터짜리 두 개를 넣어서 일 점 이 리터짜리 꿀을 만들고, 물은 꿀의 양의 세 배를 넣어주면 됩니다. 여기 한번 끓여서 소독한 물을 식혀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이스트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뚜껑을 잘 닫아주고 이제 발효가 끝났는지 알 수 있게 에어락을 또 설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일 차 발효는 일단 공기가 더 이상 나오지 않게 되면 일 차 발효는 끝나는 거고, 이 차 발효는 이제 맑은 물을 가져다가 이제 여기 이건 좀 오래 걸려요. 한 삼 개월 정도 대충 숙성을 시키면 끝이 나게 됩니다. 일단 지금은 어느 정도는 계속 흔들어 주면서 섞어줘야 되기 때문에 매일매일 흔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기포가 더 이상 나오지 않을 때까지 숙성을 시켜야 하니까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지금 일주일 동안 일단 mead를 일 차 발효를 완료를 했습니다. 더 이상 기포가 나오지 않았고 한 이 일에서 삼 일 정도는 잘 저어줬었습니다. 자, 이제 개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냄새는 매실청이랑 냄새가 비슷한 것 같아요. 매실청 냄새가 나는데 한번 내용물을 보면 딱히 특별한 거는 보이지 않고 이게 벌꿀이다 보니까 아직 노란색이 남아있습니다. 이거를 제가 오 리터를 만들었기 때문에 통에 옮겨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밑에 있는 찌꺼기만 남기고 다 따라 주었고 이렇게 꿀색입니다. 지금 기포가 뽀봉뽀봉 올라오고 날파리가 들어가 있네. 그래서 날파리는 제가 꺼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한번 시음을 해보도록 하죠. 상한 거 아니야? 맛이 엄청 시큼하고 도수가 센 건가? 잘 모르겠어요. 일단 얘 같은 경우는 한 삼 개월 정도는 이십 도에서 숙성을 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한번 잘 숙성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은 매실청인데 약간 쉰맛이 많이 나는 쉰맛? 도수는 확실히 더 높은 것 같긴 해요.
지금 mead를 만들고 난지 이게 시월 삼십일 날 만들었거든요. 이제 오늘이 일월 이십오일입니다. 이걸 원래 뭐 침강제 뭐 그거를 넣었다가 뭐 다시 분리를 했다가 그래가지고 뭐 한 달에 한 번씩 해주라 했었는데, 제가 이제 바쁜 것도 있고 까먹기도 하고 해가지고 그동안 얘 정, 삼 개월 동안 얘 정체를 까먹고 있었었는데 과연 어떻게 되었을지. 뭐야, 완성이 됐어? 이게 됐다고? 진짜 기대를 하나도 안 하고 있었는데 일단 이거를 적당한 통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한 이 리터 정도 되는 통을 씻었습니다. 여기 한번 잘 부어보도록. 좀 넘칠, 좀 남을 것 같긴 한데 남은 거는 좀 희석이 되어서 또 한 며칠 묵혔다가 해보도록 하죠. 맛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. 자, 지금 여기 찌꺼기들은 이렇게 남아있어서 이거는 제가 다 버려주도록 하고 얘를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이 영상을 발견하신 분은 제가 쓰러져 있다면은 꼭 일일구로 신고해 주시고 한번 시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냄새는 그 벌 꿀 냄새에 좀 시큼함? 냄새가 들어있고 상한 거거나 그렇게 보이진 않아요.
이거는 다른 사람의 후기가 <laughs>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잘 몰라가지고.